다 같이 사도신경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시월 십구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 장. 오늘의 찬송가, 찬송가 사백팔 장, 나 어느 곳에 있든지. 사백팔 장 일 절, 이 절 부르고 간주하고 또 삼 절, 사 절 부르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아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내 마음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마음이 늘 평안해.
참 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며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아멘. 하나님 말씀 찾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이 장. 사무엘하 이 장 일 절 우리 한 절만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이 장 일 절. 예, 우리 일 절 우리 믿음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아멘. 여러분, 다윗의 특징은 자꾸 하나님께 질문을 하죠. 하나님께 물어보죠. 여러분, 신앙생활은 뭐냐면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자꾸 하나님께 물어봐야 돼요. 하나님, 어, 내가 가야 될 길, 어, 내 인생의 방향, 강단 말씀을 통해서 정확하게 하나님 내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어, 진짜 우리가 하나님께 자꾸 질문하고 물어봐야 돼요. 물어보는 게 신앙생활입니다. 그 우리 하나님께서는 또 강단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어, 방향을 주시고 답을 주시겠죠. 오늘 다윗이 하나님께 중요한 부분을 두고 질문을 할 때에, 그렇죠? 오늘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보는 겁니다. 여쭈어 이르되 아뢰되. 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니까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하나님께 자꾸 질문하고 물어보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한 겁니다. 아, 자, 오늘 우리는 또 성경 육십육 권을 삼 분으로 요약한 삼 분 구원의 길. 우리의 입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마귀의 자녀가 되어 일평생 불행하게 살아가다가 죽어서는 지옥에 갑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그리스도의 직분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마귀를 이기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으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면 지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일평생 행복하게 살아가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이 시간 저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는 기도를 따라하시면 됩니다. 예수님, 지금 내 마음속에 들어오셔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자녀 삼아 주옵소서. 이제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 분 구원의 길을 항상 여러분 걸로 만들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 우리 주일 강단 말씀이 바로 그 내용이거든요. 어, 이번 주 우리가 어, 복음 준비를 해야 돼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준비가 돼야 돼요. 여러분 늘 스탠바이가 되어져 있어야 하나님 정말 여러분에게 큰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정말 복음을 준비하느냐? 여러분, 영적인 존재, 마귀라는 존재가 있거든요. 마귀는 스물네 시간 활동을 합니다. 여러분, 마귀의 스물네 시간 활동이거든요. 이놈이 창세기 삼 장 일 절에 그런데 뱀은, 이 뱀이 인류 최초의 조상인 아담과 하와를 찾아갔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무너뜨리고 불행 가운데 빠뜨렸잖아요. 그런데 이, 이놈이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 이 마지막 때에 너희에게 내려갔다. 너희에게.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남편을, 우리 자녀를, 우리 가족들을, 어, 우리 형제를, 우리 성도를 지금 찾아가서 심방하고 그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때그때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뭘 주셨죠? 이 문제 속에 있을 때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 이게 바로 원시복음. 원시복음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복음입니다. 여자의 후손, 이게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람은 다 남자의 후손입니다. 근데 여자의 후손은 딱 한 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뱀의 머리를 갖다가 박살내버렸대요. 우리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복음을 통해서 복음으로 답을 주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마귀는 지금도 스물네 시간 활동하면서 모든 사람을 찾아가서 무너뜨리고 실패시키고 지옥까지 보낼 건데, 그래서 진짜 우리는 다른 준비보다도 더 시급한 게 뭐냐면 복음을 우리는 준비를 해야 돼요. 복음을 준비한다는 것은 구원의 길을 준비한다. 뭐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너무 시급하기 때문에 불신자에게 이 구원의 길을 전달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 우리 자녀들, 우리 후대들에게 이 복음을 남겨야 돼요. 우리는 가더라도 이 복음 남겨야 됩니다. 우리가 이 사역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리고 마귀는 스물네 시간 활동하면서 철저하게 인간들을 무너뜨리고 실패시키고 망하게 만들잖아요. 불행을 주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정확하게 이 원시 복음을 딱 주신 겁니다. 이 중요한 언약을 가지고 어, 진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그 마귀의 유혹에서 승리하고 그 마귀의 권세를 결박하라고 중요한 이 복음을 주셨죠. 그러면 이것을 나만 알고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 모든 사람에게 전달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 여러분 좀 이런 부분들을 아시고 어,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요. 우리 오늘 사무엘하 이 장을 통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는 하나님께 여러분 자꾸 질문해야 됩니다. 질문하기. 어. 오늘 다윗은 하나님께 정말 질문하거든요. 세밀하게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쩔 수 없이 여러분 성경에는요, 흑과 백이 있고 진리와 비진리가 있고 진짜와 가짜가 있잖아요. 이것처럼 항상 이제 비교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다윗과는 다르게 사울 왕은 역대상, 역대상입니다. 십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세요. 사울 왕이 뭐 했냐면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았대요. 하나님께 물어보질 않아요. 여기 말씀 가운데 보니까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다윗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를 행했다. 여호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다. 그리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았다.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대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처음에는 다, 어, 사울이 잘 나갔잖아요. 셀럽이었잖아요. 엄청 잘 나가는 사람, 다른 사람 볼 때 워너비, 닮고 싶은 사람, 따라가고 싶은 사람, 대단히 유명인이었는데 나중에 비참하게 인생 마무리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그겁니다. 하나님께 질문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다윗은 다릅니다. 오늘 사무엘하 이 장 일 절을 보세요. 하나님께 자꾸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여쭈어 보겠습니다. 하는데 하나님께 질문하는 거죠. 질문했다는 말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말이죠. 그리고 철저하게 성령 인도를 받았다는 얘기죠.
여러분, 다윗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어, 내일 나오겠지만, 내일 말씀이 나오겠지만 사무엘하 삼 장 일 절 한번 보세요. 이제 내일 나올 이야기를 미리 여러분이 말씀드린 겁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보세요. 이런 일이 벌어진 겁니다. 사울 왕의 그 집안은 몰락하고 쇠퇴하고 다윗의 집안은 점점점 강해졌대요. 여러분, 여러분의 가정이 이 응답 누려야 됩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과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사업이 이런 축복 받으셔야 됩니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처박힌 겁니다. 점점 약하여 가니라. 여러분 정말 이런 축복들, 여러분 하나님께 자꾸 질문하세요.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딱 질문을 하잖아요. 그럼 우리 하나님께 반드시 대답을 하신단 말이에요. 답변을 주신단 말이에요. 그 답변이 이제는 어, 욥기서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우리 하나님은 모든 거 다 할 수 있어요. 못 이루실 분이 아닙니다. 다 할 수 있어요. 그 하나님께 질문한 겁니다. 하나님, 내 하나님께 정말 물어보겠습니다. 묻겠습니다. 하면서 질문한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는 오 절에 보니까요, 강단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답을 주셔요. 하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여러분, 강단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대답을 하십니다. 여러분들은 중요한 걸 두고 질문해 보세요. 하나님 정확하게 강단 말씀을 통해 답을 주실 것입니다. 근데 내가 강단 말씀을 들었는데 뭔가 안 들렸다. 그러면 다음에 또 들어보세요. 다시 듣기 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몸부림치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께 자꾸 질문하세요. 여러분 자꾸 하나님께 물어보세요. 어. 그럼 하나님 정확하게 여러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다윗은 능력이 출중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 질문한 사람이에요. 기도한 사람입니다. 다윗은 유명한 대학, 명문 대학을 나온 사람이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질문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께 모든 걸 질문해 보세요. 우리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 인도하실 것입니다. 또 말씀을 통해 여러분에게 답을 주실 것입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응답을 누릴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과 가문과 사업장과 영업장과 모든 현장들 머리 위에, 모든 만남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우리 자녀들이 매일같이 주의 종 목사님을 통해서 이렇게 축복 기도를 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새벽 예배가 참 중요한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날, 소중한 날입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모든 만남, 소중한 만남입니다. 모든 시간도 소중하고 만남도 소중하고 여러분이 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 소중하게 보세요. 소중하게 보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아, 힘들게 보는 사람에게는 마귀가 역사를 하겠죠. 오늘 그래서 중요한 말씀을 딱 붙잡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우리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강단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무나 소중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감사합니다. 진짜 우리가 복음이 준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그대로 나의 복음과 하나님, 이 복음이 진짜 나의 복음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시지요? 이것이 나의 복음이 안 되어지면 마귀는 스물네 시간 활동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일 절, 그런데 뱀은 이 뱀이 아담과 하와를 찾아가서 철저하게 무너뜨리고 망하게 만들고 완전 정말 무너뜨렸는데 정말 이 뱀이 지금 모든 사람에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 절 너희에게 내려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마귀는 스물네 시간 활동하면서 철저하게 무너뜨리고 방해하고 정말 여러 가지 실패시키고 불행 가운데 빠지게 만듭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가 정말 여기 마귀에게 정말 당하지 아니하도록 우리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에게 원시복음, 처음부터 복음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여자의 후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정말 아버지 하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정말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이 복음, 이 복음으로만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복음으로만 정말 인생의 문제를 끝낼 수 있습니다. 정말 복음이 길이고 모든 것입니다. 아버지, 복음 안에 정말 생명이 있습니다. 정말 아버지 하나님, 복음으로 모든 걸 끝내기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지금도 마귀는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이 절에 너희에게 내려가서 지금도 마귀는 활동하고 있는데, 그래서 정말 아버지 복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아버지 하나님 정말 복음 준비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 모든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준비를 우리가 갖추고 모든 불신자들에게 예수님이 그리스도인 이 복음을, 생명의 이 복음을 증언하고 또 증거하기 원합니다. 정말 우리가 증인되어지기 원합니다. 모든 불신자에게 정말 이 복음 전하는 그 일에 우리가 심부름할수록 정말 역사해 주시옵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자녀와 우리 후대들이 이 복음을 들을 수 있도록 복음을 남기는 그 일에 우리가 심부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정말 충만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성령 충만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복음 준비하여서 우리가 정말 귀하게 쓰임받도록 정말 인도하여 주옵시고, 마귀가 스물네 시간 활동하면서 무너뜨리고 실패시키고 있는 이때에 복음이 아니고서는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정말 복음을 우리가 전달하고 복음을 남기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기 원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이 시간 우리가 또 사무엘하 이 장을 통해서 또 중요한 말씀을 하나님 주신 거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정말 질문하기 원합니다. 사울왕은, 사울왕이, 사울이 정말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고 말씀을 따르지 않았고 하나님께 묻질 않았습니다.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사울왕처럼 자기 중심이 아닌 우리는 다윗처럼 정말 하나님께 질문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질문하여서 참된 응답 속에 정말 들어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붙들어 주시옵소서. 정말 오늘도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질문함으로 정말 하나님께 중요한 말씀을 통해 정말 답을 얻기 원합니다. 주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옵시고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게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성령 충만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다윗처럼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께 물어보기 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말씀을 통해 우리 정말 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모든 것 속에 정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질문하고 정말 기도하면서 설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강단 말씀을 통해서 강단 말씀을 통해서 정확한 말씀으로 답을 주시는 우리 하나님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강단 말씀 다시 듣기 함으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대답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진짜 인도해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정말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진짜 은혜요 축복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소중한 날, 귀한 날, 응답의 날, 이 날을 진짜 우리가 놓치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오늘 정말 달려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질문함으로 응답받는 귀한 날 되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는 단 한 번도 살아본 적이 없는 이천이십삼 년도 시월 십구일 목요일을 달려갑니다. 하나님, 이 목요일날 최고의 응답의 시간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응답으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강한 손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진짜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축복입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부산 함께하는 게 성도님들 모든 장소와 모든 현실과 상황 앞에서 우리 하나님께 정말 질문할 응답 누릴 수 있도록 특히 강단 말씀을 통해서 힘을 얻으며 방향을 잡아도록 정말 역사해 주옵시고, 우리 성도들 오늘도 하나님의 진짜 은혜 가운데 일을 하고 공부하고 사업도 하고 모든 만남을 하고 또 사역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진짜 도우심이 아니면 안 되집니다. 우리의 도움은 여호와 하나님께 있습니다. 출입을, 우리의 출입을 지키시고 늘 보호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늘 지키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우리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께 철저하게 세밀하게 정말 감찰하시고 책임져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가는 모든 모든 삶 속에 모든 하고 하는 그 일들 속에 정말 때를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불어주시옵시고 모든 것을 정말 마음의 평안함을 주시옵시고 기쁨을 주옵시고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진짜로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진짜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할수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진짜 은혜입니다. 하나님 성령 충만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 임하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이 새벽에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께 물어보며 우리 기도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통해 답을 주시옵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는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것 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경배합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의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